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검정고시 길잡이. 꿈드림은 검잘알. 꿈드림은 검정고시를 잘 알아요. 검정고시 합격 꿀팁 Q&A.
검정고시는 기출문항을 포함하여 문제은행 출제 방식입니다. 초졸 시험의 경우 50% 내외로, 중졸 시험의 경우 30% 내외로 기출문제 영역에서 출제됩니다. 기출문제를 잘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단, 고졸 시험은 문제은행에서 출제되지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출제되니 기출문제를 기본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 기출문제는 꿈드림 홈페이지 또는 검정고시 지원센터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출제 난이도는 최근 5년간 평균 합격률을 고려하여 적정 난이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검정고시 원서를 내고 막상 공부를 시작하려니 무엇부터 해야 할지 답답하고 막막해요.
그럼 검정고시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검정고시 합격을 위한 공부 방법 꿀팁과 과목별 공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초졸 응시자라면 선택 과목 두 과목을 응시해야 합니다. 초졸 합격 후 중졸 응시를 위해서는 한 과목은 영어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졸 검정고시의 경우 고1까지의 학습 수준을 보는 것이라 수능처럼 깊이 들여다보기보다는 전체적 맥락을 파악하면서 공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고졸 선택 과목은 미술, 음악, 체육, 도덕, 기술과정 5과목 중 한 과목 선택이므로 미술, 음악, 체육의 예체능 과목은 전공자이거나 평소 관심이 있는 사람에게 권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도덕을 가장 많이 선택하고 그 다음으로 기술 과정을 선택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수학 과목의 경우 거의 기출문제에 나오는 유형의 문제가 반복해서 출제되므로 기출문제를 반드시 풀어보되 응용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영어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잘하는 친구는 문제가 없겠지만 난 영포자인데 어떡하죠? 하는 친구들은 기출문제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를 암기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중학교 영어 단어만 잘 알아도 고득점이 가능해요. 사회과학은 기초학습이 안 되어 있으면 반복해서 암기하는 것이 답입니다. 외우기만 잘해도 100점을 받을 수 있는 과목입니다. 외우기가 힘들면 반복해서 적으면서 외우는 방법도 추천드려요. 기출문제를 풀어보다가 모르는 부분이 나오면 기본서를 보면서 꼭 확인해 가면서 공부하세요.
한국사는 기본서를 반복적으로 보면서 외워야 합니다. 한국사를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은데 이 과목 역시 흐름을 파악하면서 암기하는 게 답입니다. 역사는 흐르니까요. 도덕은 분량이 가장 적은 과목으로 인물에 초점을 두고 공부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인물과 사상을 연관지어 공부하시면 풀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국어는 가장 기본적인 과목이지만 기초 없이 무조건 외운다고 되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공부를 안 하고 시험에 응시를 해도 어느 정도 점수는 나오는 과목이 바로 국어 과목입니다. 반면 공부를 해도 가장 점수가 잘 안 오르는 과목이기도 하지요. 문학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따로 적어두고 꼭 확인해서 이해하고 넘어가시길 바래요. 검정고시를 공부할 수 있는 온라인 사이트를 소개합니다. EBS, 에듀윌 온라인 강의, IMBC 온라인 강의, 꾸꾸, 경기도 지식 등 사이트를 활용하고 유튜브에도 다양한 검정고시 기출문제나 해설풀이 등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고득점 가능하세요. 자세한 온라인 사이트는 자료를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들은 강의를 요약 정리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기출문제를 풀면서 시험 난이도를 확인하고 선택 과목을 선정합니다. 둘째, 응시 시기와 응시 자격을 확인해 봅니다. 특히 고졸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경우 자퇴 시기에 따라 응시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 꼭 자격 요건을 확인해 보세요. 공부 계획을 세울 때는 어려운 과목 먼저 공략하세요. 그리고 공부하면서 꼭 외워야 하는 내용은 나만의 과목별 요약 노트를 만들어 활용해 보세요. 중요한 것 또 한 가지, 검정고시를 준비하면서 혼자 하기 어렵다면 꿈드림 센터를 방문하세요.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드디어 시험 당일이 되었습니다. 아침은 가볍게 식사를 하고 가시면 두뇌 회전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평소 긴장을 하거나 예민한 상태에서 식사를 할 경우 잘 체하는 친구들은 그날만큼은 식사를 피하는 게 좋겠죠? 검정고시 시험 당일 무척 떨리겠죠? 그래서 어떻게 마음가짐을 하는 것이 좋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험 시간에 늦지 않게 기상하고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 최소 2주 전부터는 아침형으로 생활 리듬을 바꿔보는 게 좋겠죠? 시험 당일 시간에 쫓겨 당황하지 않도록 시험장으로 가는 교통편은 미리 확인하세요. 신분증, 수험표, 컴퓨터 사인펜 등은 전날 미리 챙겨놓길 당부합니다. 준비물에 시험장에서 마실 물도 챙기는 것은 센스입니다.
아침 식사는 가볍게, 과식은 자칫 시험에 집중할 수 없는 최악의 컨디션을 만들 수 있으니 조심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시험장에서 볼 수 있도록 핵심만 정리된 요약집도 챙겨가셔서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을 활용해 그동안의 학습을 한 번 더 점검해 보도록 합니다. 강의 초반에 시험 당일 준비물을 알려드렸는데 기억하고 있나요? 꼭 잊지 않고 가지고 가야 할 것은 원서 접수 시 받은 수험표, 시험 보는 본인임을 증빙할 신분증, 컴퓨터용 수성 사인펜을 챙기셔야 하며 시험 중간중간 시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아날로그 시계, OMR 카드에 실수했을 때 수정할 수 있도록 수정 테이프, 시험지 체크용 검정 볼펜 등이며 점심시간에 먹을 도시락이나 시험 중간 마실 물을 챙기면 도움이 되겠죠? 지역에 따라서는 시험 전 신청자를 받고 시험 당일 맛있는 점심 도시락을 제공해 주기도 하니 가까운 꿈드림 센터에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가방은 전날 미리 꼼꼼하게 챙겨 빠뜨리고 가는 것이 없도록 신경 쓰세요. 시험 당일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시험 중에는 퇴실하실 수 없습니다. 긴급한 사유 등으로 불가피한 경우는 퇴실할 경우 재입실이 불가능합니다. 퇴실 시 휴대전화, 전자담배 등 무선통신기기를 소지한 경우 부정행위로 간주합니다. 부정행위를 한 자는 시험을 중단하고 일정 기간 응시 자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부정행위는 시험 시간 중 휴대전화 등 무선통신기기 소유, 다른 수험생의 답안지를 보거나 보여주는 행위, 대리로 시험을 보는 행위, 시험 감독관의 지시에 불응하는 행위 등이 부정행위에 포함됩니다. 시험까지 무사히 잘 치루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되어야 검정고시 합격일까요? 검정고시 합격은 전체 합격과 부분 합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체 과목 합격은 각 과목 100점 만점으로 하여 평균 60점 이상 취득할 경우 전체 합격자가 됩니다. 단 결시 과목이 있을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과목 합격은 불합격자 중 점수가 60점 이상인 과목에 대하여 부분 합격을 인정하고 본인이 원할 경우 다음 차수의 시험에서 해당 과목의 시험 면제가 가능합니다. 기존 과목 합격자가 해당 과목을 재응시할 경우 기존 과목 합격 성적과 상관없이 재응시한 과목 성적으로 합격 여부를 결정합니다. 단, 다음 차시에 재응시할 경우 이전에 응시한 합격 과목의 점수를 취합하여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합격 여부는 시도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도교육청 ARS 서비스를 이용한 전화 확인도 가능합니다. 합격증 증서 수령은 시험 접수 시 선택하는 것으로 방문교부, 우편교부, 단체 교부가 있습니다. 방문교부는 본인 신분증을 지참하여 시도교육청 교부 장소를 방문하여 수령합니다. 우편 교부는 우체국에서 민원 우편 신청서 작성하는 것이며 단체 교부의 경우 위임장을 작성하여야 합니다. 합격증서는 온라인으로도 발급이 가능한데 공인인증서를 통해 정부24나 나이스에서 발급하는 것과 초중고 행정실, 무인 발급기, 동사무소 민원실을 방문하여 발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강의를 잘 들으셨나요? 꿈드림은 검자라를 통해 학교 밖 청소년 여러분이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길 기원합니다. 검정고시를 준비하면서 자주 질문하는 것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퇴한 지 6개월이 지나면 검정고시 응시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접수하러 갔더니 안 된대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입니다. 검정고시 응시자 기준은 시험 공고일 기준입니다. 시험 시행 공고는 보통 2월과 6월 초에 공지가 되므로 4월 검정고시는 공고일 기준 6개월 이전, 즉 7월 초순, 8월 검정고시는 12월 초순까지 자퇴 처리가 되어야 응시가 가능합니다. 매년 공고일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꼭 공고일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교를 입학하지 않은 미진학자는 검정고시를 바로 볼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4월 검정고시 응시 기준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이 사례처럼 전년도까지는 가능하던 사항이 당해년도에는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제도가 일부 변경되어 생기는 현상이죠. 2021년도부터는 고졸 검정고시 응시 기준이 수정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미진학의 경우 4월 검정고시 응시가 가능하였으나 수정된 응시 기준은 미진학의 경우 당해 8월 검정고시부터 응시가 가능합니다. 검정고시 점수 결과가 나오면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검정고시를 3번 봤습니다. 이번에 다시 볼 예정인데 어떤 점수를 기준으로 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세 번의 검정고시 점수 중 60점 넘은 과목에 한해 가장 높은 점수를 과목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점수와 상관없이 점수를 올리시려면 재응시도 가능합니다. 재응시할 경우 재응시한 성적으로 합격 여부 및 최종 성적을 결정합니다. 단, 당해 대학 입시를 위한 내신 점수 신청 시 기존의 높은 점수 일부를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시험 전날 준비물을 열심히 챙겨도 이런 경우가 있죠. 수험표가 없어졌어요. 시험 당일 아침에 이 사실을 확인하게 된다면 정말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이때는 놀라지 말고 응시 원서에 부착된 동일 원판 사진 한 매를 지참하고 시험 당일 8시 20분까지 시험장 시험본부에 오시면 수험표를 재교부 받으실 수 있어요. 시험 접수 후에는 혹시 발생될 수도 있는 상황에 대비하여 동일한 사진 한 장을 비상으로 챙겨가지고 다니는 준비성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검정고시 시험 당일 꼭 필요한 준비물에 신분증이 있었죠? 신분증은 지금 시험을 보고 있는 사람이 시험을 응시한 이와 동일한 인물인지 확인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신분증이 꼭 있어야 하며 신분증이 없는 경우 퇴실 조치가 바로 내려지니 절대 잊지 말아야겠죠? 일반적으로 신분증이라고 말하는 것은 주민등록증, 면허증, 여권 등을 말하며 주민등록증이 없는 청소년들을 위해 청소년증이 있습니다. 청소년증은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발급이 가능하며 발급 확인서나 발급 신청서 사본도 신분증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검정고시 합격 이후 진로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급 학교로 진학하고 싶은 경우 합격한 다음 연도 3월에 입학이 가능합니다. 입학 관련해서는 학칙에 따라 학교장이 정하므로 입학을 희망하는 학교에 문의해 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고졸 검정고시에 합격한 경우에는 대학 진학이 가능합니다. 검정고시 성적을 내신 성적으로 환산하여 수시 지원이 가능한 학교도 있습니다. 내신 성적 산출하는 방법은 각 학교별로 차이가 있으니 원하는 대학의 입시 요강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 합격은 여러분 진로의 선택 가능성을 높여주며 합격이 새로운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그 새로운 시작에 꿈드림이 함께하고자 합니다. 꿈드림은 꿈과 드림의 합성어로 청소년에게 꿈과 희망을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학교를 벗어나 세상으로 나온 청소년들이 자신감을 회복하여 당당하게 미래를 설계하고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곳이 바로 꿈드림 센터입니다.
전국 220개의 꿈드림 센터는 상담, 교육, 진로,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꿈드림 센터에서는 청소년의 학습 지원을 위해 검정고시 준비 스마트 교실, 1대1 학습 멘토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검정고시 합격 이후 대학 진학을 준비 중인 청소년들을 위해 학교 밖 청소년 대학 입시 설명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시작하려니 막막하고 답답한 학교 밖 청소년 여러분, 꿈드림 센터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꿈드림 센터가 여러분의 길잡이가 될 거예요. 길이 끝나는 곳에서 새로운 길이 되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어. 나도 학교 밖 청소년의 꿈을 응원하는 꿈드림 센터에서 검정고시 준비를 시작해야지.